그 내용은 여러분들이 심리학에서 이야기하는 거야. 사물과 이런 좋은 걸 보내면 양자 이동이 온다는 거야. 양자 이동이 와서 좋은 생각을 보내면 물의 입자가 육각형이 된다는 거야. 그거는 자연의 양자 이동이라고 그래. 양자 이동. 그러니까 이 자연에는 이 사이클이 있어, 자연에. 그죠? 사이클이 있는데 이 사이클을 뭐라고 해요? 파동이라고 그래. 그래, 안 그래? 파동 사이클. 일 사이클에서 십 사이클은 곤충들이 하는 거예요. 이거는 뭐예요? 응? 저주파예요. 저주파. 저주파. 이 저주파로 곤충들은 대화해. 대화합니다. 대화 수단으로 활용해. 근데 여러분들이 마음먹는 사이클은 십에서 일만 사이클이야. 이 사이클이 일만 사이클이에요. 알겠죠? 십에서 일만 사이클까지 우리 인간들의 대화야. 이거는 인간들의 대화, 이거는 인간이 쓰는 거죠. 그건 인간들이 쓰는 건데, 이거는 뭐, 뭐야? 파동으로서는? 응? 뭐요? 음. 그러면 일만에서 십만 사이클. 이거는 뭐예요? 중파죠? 그럼 이제 뭐, 뭐, 라디오 뭐 이런 거, 에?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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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전기. <laughs> 자, 십만에서 삼백만 사이클. 단파죠? 어? 라디오예요. 삼백만에서 삼천만 사이클. 뭐 이거 쓰면은 양이 너무 많아서 계속 다 써나갈 수는 없는데, 아, 이거는 뭐예요? 단파. 뭐죠, 이거는? 어? 어? <clears throat> 소단파죠? 음.
삼백만에서 삼억, 삼천만에서 삼억. 그죠? 이거는 뭐죠? 요거는 티비야. 요거는 티비. 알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이거는 뭐예요? 극초단파지. 요새는 내가 뭐 이론적으로 잘 안 가르쳐 주니까. 어? 그죠? 이거는 이제 우리 핸드폰이야. 그러면 이 파동이 말이야. 파동이. 내가 여러분에게 뭐라고 말을 탁 하면은 이 파동일까? 이건 여러분들의 파동이야. 여러분들이 어머 사랑한다 이러면 이게 나와. 이게 십만에서 예, 예, 저 십에서 일만 사이클이 나와. 그럼 여기에 파동을 주는 거야. 그러면 그게 좀 바뀐다. 좋은 파동, 괘씸한 것들 이러면 그 파동이 나빠. 어, 나쁜 파동이 양자가 가고 또 좋은 사이클을 보내면 좋은 파동이 간다 이 소리야. 무슨 이해가 가죠? 어, 그러니까 나중에 이게 극초단파부터 쭉 계속 내려가면 이게 파동이 무한대까지 가. 그 무한대 파동이 쭉 계속 갈 거 아니에요? 여기서 무한대 파동이 나온다고. 이 무한대 파동이 허경영의 영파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런 무한대 파동, 이런 파동하고 다르단 말이야. 이거는 잡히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고 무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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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어디 무게도 없고 빛도 아니고 물질도 아니고 에너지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여기서 미국의 아무개가 에너지 빠져라. 빠져버려. 여기 앉아서 가만히 전 세계인이 어떻게 되라. 전 세계인이 순식간에 바뀌어. 그럼 이게 전 세계인에게 주로 간 게 뭐냐 이거야. 이 안에서 내가 말을 했다 이 말이야. 야, 전 세계인들 어떻게 되라. 이래버리면 전 세계인이 싹 바뀌어요. 어, 내가 전 세계 냉장고가 어떻게 되라. 다 바뀌어버려. 전 세계 핸드폰, 삼성 핸드폰 몇 년도 거는 다 바뀌어라. 다 바뀌어버려. 그럼 이것들이 어떻게 그 삼성 냉장고까지 전 세계 구석구석에 전달되는 시간이 영 초야. 이거는 무슨 파동이냐고. 여러분이 영파야. 이것을 가진 게 이걸 영파를 다른 말로 뭐라 그래? 어?
어. 이거를 사람들이 알아 몰라? 이거를 암흑파라고 그래. 과학자들의 어떤 컴퓨터나 어떤 데이터에도 보이지가 않아요. 이거는 잡히지도 않아. 암흑파야. 그래서 암흑 에너지야. 알겠죠? 그러니까 이 암흑파를 행사하는 자가 와 있어 지금. 어, 자, 아무것도 안 보이죠? 내 이름에서 이미 암흑파가 이걸 만들어내고 있는 거예요. <laughs> 아, 맞아, 맞아. 이거는 진동도 없어요. 얘들은 진동이 있어. 사이클이. 진동이 있는데 허경영의 암흑파는 왜 암흑이라는 글자를 붙이냐? 어떤 과학자가 어떤 기술로도 그걸 포착할 수가 없어. 암흑파. 이 암흑파는 지구 공간에 암흑물질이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이 암흑물질이 차 있고 나머지 암흑에너지가 한 이십 퍼센트가 존재해. 그럼 이 암흑에너지를 본 사람도 없고 앞으로도 볼 수 없어, 인간이. 근데 그걸 내 자유자재로 바꿔버려. 내가 여러분한테 말 한마디 하면 여러분 대천사, 천사 뭐 붙어 있겠나? 축복이? 그래서 내가 일일이 여러분한테 찾아가나 그게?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미국에 있는 사람도 축복이 나가버려. 천사가 나가버려. 맞아, 맞아. 어, 그렇기 때문에 나를 음해하는 자들 내가 저 앉아서 뭐 하겠어? 나가게만 하는 게 아니야. 뭘 들어 넣어줘. 무슨 말인지 알지? 백화점처럼 가지고 있어. 뭐, 무, 내가 가지고 있는 무기는 백화점보다도 많아. 그거를 그 사람들에게 필요한 죄를 진 만큼을 이제 이해가죠? 어, 그런 자 앞에 감히 함부로 행동을 하거나 파동을 함부로 까불다가는 증거 없이 다 해결이 되는 거야. 절대 그 사람이 한참 떠들 때는 가만히 있어. 그것이 서서히 일어나지. 그러니까 함부, 여러분이 잘났다고 샀지만은 암흑파와 암흑 물질을 가지고 온 자가 여기 있어. 어, 그거는 내가 달을 갖다가 커져라, 뭐 적어져라 이러지. 그러면 그것이 뭐가 끝까지 가가지고 그걸 키우고 줄이냐 이 말이요. 맞아, 맞아요. 아, 내가 미국에 자는 사람을 전화를 깨워가지고, 야, 너 오늘 에너지 나가라, 뭐 해라. 내가 그랬죠. 그러니까 미국에서 어머, 손 안 떨어지네요. 어, 빠져라. 손 떨어지네요. 그러지. 그러면 그게 전화로 안 해도 돼. 그냥 그 사람하고 통화 안 하고도 미국에 있는 암흑의 에너지 빠져. 빠져버려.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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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